자, 아, 구십이 세의 어, 할머니인데요. 야, 구십이 세 할머니가 이백 미터 거리를 무려 오십 초에 뛰었다라는 어마어마한 어, 기록이 나왔습니다.
대단한,
김순애 대표님, 대단하지 않습니까?
대단한 거죠.
어.
제가 손기정 김재단 <laughs> 대표 이사장을 맡고 있습니다만은 이게 보통 나이 육십 넘으면요.
<laughs> 네.
어, 보통 뭐 저렇게 뛴다는 것 자체가 무릎에 무리가 오기 때문에 빠른 조깅은 되지만은 저렇게 뛴다는 건 쉽지 않거든요.
아, 네.
구십이 세 연세에 저렇게 이백 미터를 갖다 오십 초에 끊었다는 거, 그건 엄청난 거죠.
오십 초에. 오. 지금 이백 미터 몇 초에 뛸 수 있으실 거예요?
백 미터 기준을 해야죠.
백 미터 기준으로.
백 미터 기준 하면은 뭐 한 이십 초 예.
이십 초. 아, 그래도 역시 여전히 건강을 잘 유지하고 계시는군요. 근데 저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, 어, 실제 확인을 해봤어요. 저 할머니가 과연 어떻게 해서 구십이 넘은 나이에, 어, 이백 미터를 달릴 수 있고, 그냥 달리는 것도 아니고 오십 초대 시간을 끊을 수 있느냐.
정말 대단한 거죠.
근데 신체 능력은 구십 대가 아니었다면서요?
네, 그래서 아예 연구진이 이거를 조사해봤습니다.
네.
그러니까 이 순발력과 관련된 이 대퇴사두근의 이 속근 섬유 같은 경우는 칠십 대 정도를 유지하고 있고 더욱 중요한 건 지구력과 관련된 이 지근 섬유입니다.
네.
이거는 무려 이십 대라고 하거든요. 이분이 왜 이게 가능하냐? 사실 어릴 때, 젊을 때 육상 선수로 활동을 한 적이 있었던 거였죠.
어. 아.
원래도 근력이 좋았는데 이걸 잘 유지해 왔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이렇게 놀라운 성적을 낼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
야, 이 지구력의 나이는 이십 대 청년과 맞먹는다. 야, 운동 꾸준히 하는 게 정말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자주 걷고 소식하시면서, 어, 건강 잘 챙기시는 게 정말 제일, 제일 중요한, 아, 생각이 듭니다.